키퍼 컨트롤 왕이 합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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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코너킥부터 여러분 보고 갑시다. 코너킥. 코너킥 그냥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대로. 일단 여기서 키퍼 컨트롤이라 하면은 여기서 이제 키퍼 컨트롤 사용했을 시 요렇게 막습니다. 일단 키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단 키를 먼저 알려드리면 패드 같은 경우에는 요거 오른쪽 스틱 보이시나요? 오른쪽 스틱. 여러분들 기준에서 왼쪽으로 보이겠지만 이게 오른쪽 스틱이에요. 오른쪽. 요거를 이제 꾹 누른 상태로 움직이시면은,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 탭 위에 그 탭 위키에 물결 표시가 있어요. 물결 표시 숫자 일 옆에 그거 누르고 이제 움직이시면은 됩니다. 한 번 더, 일단 한 번 더 볼게요. 그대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지민이. 그냥 평소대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요런 느낌. 뭐야 뭐야 이렇게. 자, 키퍼 컨트롤 요렇게 키퍼를 움직여서 보시면 방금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자, 이제 코너킥 상황 한 번만 더. 자, 요런 식으로 키퍼 컨트롤에서 막으면 됩니다. 적폐 코너는 웬만하면 이제 먹지 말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다음에는 이제 키보드로 해볼게요. 키보드로. 키보드거든요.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결 표시를 써서 움직이면은 이게 더 움직이기가 편해요. 팁컨을 하면은 키보드의 최대 단점이 커서를 못 움직여. 자, 패드 같은 경우에는 왼쪽 스틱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 스틱 있잖아요. 요거를 꾹 누르고 요거를 움직이는, 요거를 요거를 움직이는 거예요. 요거를 누르고 아래로나 위로나 앞으로나 옆으로나 요거를 움직이는 거고, 좌스틱은 그냥 선수 커서예요. 그냥 왼쪽 커서는 패드는 그냥 한 개 더 있는 느낌? 키보드는 저거를 이제 못 움직이는 단점이 있죠, 확실히. 어, 자, 이제 요번에는 다음 이제 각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보셨죠 방금?
자, 어차피 지금 방금 보셨죠? 키퍼를 살짝만 위로 움직여도 한 골을 막을 수가 있어요. 또 방금 같은 상황에서 또 한 번 더 보면은 잡았죠. 방금은 킵컨을 하니까 이제 쳐내는 게 아니라 잡기도 해요. 킵컨 하면. 자, 또 보여주시면, 또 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보셨죠? 키퍼 위로 움직여서 키퍼 컨트롤을 far post 각을 찰 걸 예측을 하고 위를 막아버리는 거죠. 방금도. 예를 들어 우리가 뺏겨서 아! 조졌다 이러면 이제 위로 옮겨서 막자고. 이제는 안 하는 거, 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 한 거 완벽한가? 그래, 안 잡, 안 잡으면 이렇게 방금은 들어가도 할 말 없는, 없는 슛이죠? 아, 잡으실래 또? 안 하면 이렇게 그냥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운 좋은 거지. 이거 키퍼 골대 맞는 거는 방금 들어가도 할 말 없는 슛이죠. 근데 이런 게 이제 키퍼 컨트롤 썼을 때 잡는다는 거. 봐봐요. 지금도 바로 먹잖아. 지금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냥 바로 먹잖아. 워낙 요즘에 중거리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도 far post 대응하고 막자고.
일단 달려오면서 킵컨 안 했을 때를 보고 갈게요. 킵컨 안 했을 때 여기서 이게 킵컨 안 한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 자, 여러분 이번 건 킵컨 해볼게요. 방금은 좀 차이를 못 느끼겠죠. 근데 방금도 킵컨을 한 끼를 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어... 이런 상황에서 잡아버리는 잡아버리는 보셨죠? 방금도 킵컨. 자, 이제 다음 거는 이제 크로스 키퍼 컨트롤인데, 요것도 일단 말보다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보려는 게 뭐냐면 상대가 완전 끝까지 파고 올린다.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면 잡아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 딱 보셨죠? 방금도 상대가 진짜 달리고 크로스만 한다. 진짜 얘는 아 진짜 상대하기 겁나 싫은 타입 있잖아요. 뛰고 크로스만 한 타입. 요렇게 막으면 됩니다. 이제 달리고 크로스만 한 타입 있잖아요. 이런 데서 이제 대가 위로 올라와줘서 이렇게 탁 하고 잡아버리는, 크로스 각을 미리 보고 아 일로 올리겠다고 미리 잡아버린, 나와서. 오케이? 이게 이제 크로스 상황 시 키퍼 컨트롤. 예, 미리 나와버려서 이렇게 쳐내버리는, 보셨죠? 방금도 크로스 상황 때 상대가 약간이라도 생각을 더하게 만들 수 있는. 근데 여러분 키보드 유저 같은 거는 알아야 될 게, 이제 키퍼 컨트롤 하면은 커서가 이제 안 움직이잖아요. 이제 이런 건 좀 도박 쓸 수도 있어요, 키보드 유저분들은. 그래서 키보드 유저분들은 꼭 사용하실 때 조금 어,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쓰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잡아버리는. 오케이?
요렇게 방금 보였죠? 이거는 원래 먹는 거예요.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먹는 건데 이건 그냥 키퍼 컨트롤이 막았다 할 수 있지. 중거리 가봅시다. 중거리 같은 경우에는 보였죠? 요렇게 그냥 가볍게 잡아버린 요런 키퍼 컨트롤 여러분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먹혔을, 먹힐 것만 같다 하는 상황에 쓰세요. 먹힐 것만 같다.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이제 아 여기 올리겠다 하고 쳐내버리고. 어 이제 이, 이게, 이 골이 어떻게 됐냐면은 이 골이 킵컨한 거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이게 이제 슈챔에서 여러분들이 아는 이제 천상계 키퍼 컨트롤 구간인데, 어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 골. 딱 키퍼 내려가는 거, 어 내려가는 보자마자 바로 그냥 니어 차버리죠. 그냥.
와, 나이스 선제골.
이렇게 차는 거예요. 서로 지금 슈챔에서는 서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냥.